오늘은 걷기로 만나는 세상이란 주제로 조선대학교 이동순 교수와 함께합니다.
오늘도 저는 걸어서 출근했습니다. 출근 때와 마찬가지로 퇴근도 걸어서 할 것입니다. 제가 이렇게 걸어서 출퇴근한 것도 4년이 됩니다. 걸어 다니기 전에는 버스나 택시를 이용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걸어 다니다 보니 차를 타고 다니는 것보다 좋은 점이 참 많습니다. 저는 공부하며 가르치는 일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연구실에 앉아있는 시간이 많고 강의실에 서 있는 시간도 많습니다. 당연히 혈액순환이 잘 될 리 없습니다. 그런데 걸어 다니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 약간씩 붓는 것 말고는 종아리의 통증도 다리에 쥐가 나는 증상도 완전히 사라졌습니다. 제가 걸어 다녀서 나타난 신체적인 변화, 건강해졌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제가 걸어 다니는 진짜 이유는 다른 데 있습니다. 걸어 다니면서 만나게 되는 세상, 내 안에 나와 만나는 그 순수한 시간이 걸어 다니는 그 순간에 있기 때문입니다. 저는 걸으면서 내가 누구인지, 어떻게 살 것인지를 생각합니다. 그리고 나를 생각합니다. 나를 집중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시간이 길 이외에 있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오늘 하루 해야 할 일과 만나게 되는 사람들에 대해서 생각합니다. 그리고 그 안에서 거짓 없이 만나고 함께 하기를 다짐합니다. 그 생각의 끝에 하늘을 올려다보고 바람을 쐹니다. 늘 제자리에 서 있는 나무를 보고 새소리를 듣습니다. 하늘빛을 따라가 보기도 하고 바람끝을 잡아도 봅니다. 나뭇가지를 만져도 보고 새소리에 응답도 해봅니다. 그 안에서 제가 자랍니다. 제 안에 평화가 자랍니다. 사실 저는 운전면허가 없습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은 차 없이 어떻게 사냐고, 지금이라도 운전면허를 따서 운전을 하라고 구박 아닌 구박을 해댑니다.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아직 운전면허를 딸 생각이 없습니다. 걸어 다니면서 만나는 세상을, 걸어 다니는 즐거움을 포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. 꽃이 피었습니다. 꽃이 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꽃이 필 것입니다. 바람이 붑니다. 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. 또 바람이 불 것입니다. 하늘이 푸릅니다. 하늘이 푸를 것입니다.
별이 총총 뜹니다. 또 별이 총총 뜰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도 저는 저와 만나고 그 꽃들과 인사하며 불어오는 바람을 맞고 하늘을 쳐다보며 총총한 별빛과 눈맞춤하는 걷기를 계속할 것입니다.
이동순 교수는 조태일의 시 연구로 박사 학위를 받았고 저서로는 움직이는 시와 상상력, 광주 전남의 숨은 작가들이 있으며 우리 지역 문학의 원형을 발굴 복원해 문학적 위상을 널리 알리는 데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
지금 시각은 7시 57.